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올 뉴 G G80 차량을 준비했는데 여러분들한테 인기가 굉장히 많은 대형 차량입니다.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가성비 또한 거의 역대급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전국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감히 전국 최저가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금액에 오늘 신형 G G80 차량 준비했는데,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으로 살짝 말씀드리자면 보통 G G80 차량들은 삼천만 원대잖아요. 오늘 준비한 차량은 이천만 원대입니다. 이천만 원대에 초특급 가성비를 가지고 있는 올 뉴 G G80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이천만 원대라고 해서 옵션이 떨어지거나 그리고 주행거리가 굉장히 많거나 뭐 사고가 굉장히 많이 있거나 그런 차량 아니고요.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고 연식도 굉장히 좋고요. 사고도 단순 교환 있지 않은 무사고에 온 올 뉴 G G80 차량 준비했는데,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차량 천천히 한번 설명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했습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는 이제 약 십만 킬로미터대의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이 점 오 터보 모델입니다. 이 점 오 터보 모델을 준비했고요. 거기에 추가되어 있는 옵션 설명드리면 일단 사륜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그리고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이 파퓰러 패키지는요, G 팔십에는 꼭 필요한 옵션들을 한데 모아놓은 옵션인데, 그 파퓰러 패키지 안에는요, 하이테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일 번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 일 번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 하이테크 패키지는요, 지능형 헤드램프죠. 지능형 헤드램프가 들어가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 외에도 전방주시 경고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하이테크 패키지가 파퓰러 패키지 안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그리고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일 번이 적용이 되죠. 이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일 번에는요, 증강현실 내비라든가 그리고 대형 차량에 꼭 필요한 around view, around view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들어가 있는데, 원격으로 차를 앞으로 뒤로 뺄 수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라던가 후측방 모니터, 그리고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같은 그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들이 들어가 있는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패키지 일 번이 이 파퓰러 패키지 안에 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도 적용이 되죠. 이 열에 독립적인 공조 스위치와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까지 들어가 있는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까지 들어가 있는 G80에는 꼭 필요한 옵션들을 모아놓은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보시면 십구 인치 휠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컨비니언스 패키지라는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는데 이 컨비니언스 패키지는요, 십구 에이 에르고 모션 시트 하고요, 고스트 도어까지 들어가 있는 그런 고급 옵션까지 들어가 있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은 대형 차량을 원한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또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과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이고, 먼저 차주분께서 비용 처리를 하셨기 때문에 용도 이력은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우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후반부에 금액 공개되는데 아, 아마 전국 최저가라고 말할 수 있는 금액입니다. 파퓰러 패키지에 컨비니언스 패키지, 사륜구동, 거기에 십구 인치 휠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십만 킬로미터대로는 이천만 원대에 절대 만나보실 수 없는 금액인데 오늘 경원모터스에서 아주 특별한 최고의 가성비 있는 금액으로 이천만 원대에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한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은요, 하이테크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지능형 헤드램프가 적용이 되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헤드램프가 보여지고 있고요. 범퍼 라인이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아래쪽 그릴 부분도 굉장히 깔끔하고요. 그 위쪽으로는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와 around view의 전방 카메라가 보이고 있는 모습이고, G 매트릭스 패턴의 crest 그릴 굉장히 웅장하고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조수석의 헤드램프 부분인데 준신차급의 깔끔한 지능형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본닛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상태의 본닛 부분과 굉장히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운전석 휀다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무사고 차량입니다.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이 캐릭터 라인 쪽 보시면 단차도 전혀 없고요. 깔끔한 외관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십구 인치의 휠이 추가가 되어 있는 G80 차량이고 굉장히 깔끔하죠. 기스도 없는 휠과 앞쪽 타이어 트레드, 앞쪽 타이어 트레드 굉장히 좋네요. 구십 이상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운전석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의 휠 부분입니다. 운전석 뒤쪽 휠 역시 깔끔한 휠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뒤쪽 타이어 트레드, 어, 뒤쪽 타이어도 굉장히 좋네요. 거의 구십 이상 남아있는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좋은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올 뉴 G80 차량의 후면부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죠. 무사고 차량이기 때문에 후면의 트렁크 라인 쪽도 단차도 없고요. 그리고 아래쪽 범퍼 라인인데 범퍼 라인 역시 굉장히 깔끔합니다. 예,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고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엘이디로 되어 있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고 제네시스라는 레터링 또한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제 전동 트렁크하고 후방 카메라 버튼 자리하고 있는데 전동 트렁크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올 뉴 G80 차량의 트렁크 공간입니다. 역시 깔끔하고 대형 차량에 맞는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입니다. 뒤쪽 측면에서 다시 한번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이 차량 에이더블유디 사륜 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하고 뒤쪽 휀다와 뒷문 사이 단차 전혀 없죠. 그리고 깔끔한 뒷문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 뒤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뒤쪽 휠인데 조수석 뒤쪽 휠 또한 깔끔한 상태 휠을 보여주고 있고 조수석 앞문 역시 깔끔하죠. 그리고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조수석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휠 부분인데 조수석 휠 역시 깔끔한 상태의 휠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제 외관은 다 살펴봤어요. 외관 상태 굉장히 좋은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네요. 휠 상태도 굉장히 좋지만 또 중고차 구매하시면서 타이어 tread 상태 빼놓을 수 없잖아요. 이 차량은 타이어 tread 또한 거의 준 신차급의 타이어를 가지고 있는, 관리 상태도 굉장히 좋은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 그리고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이 차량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일 번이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고급스러운 메탈 그레인이 자리하고 있고, 그 앞쪽으로는 메모리 시트 그리고 윈도우 스위치가 자리하고 있고요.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옆쪽에서 본 올 뉴 G80 차량의 실내 모습입니다. 역시 실내 또한 이 메탈 그레인과 아래쪽은 ambient mood lamp죠. 먼저 차주분께서 ambient mood를 흐리게 해놓으셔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ambient mood lamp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일 번의 이 가죽의 패턴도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그리고 가죽 상태 또한 주름이 살짝 보이긴 하지만 굉장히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십구 에이 에르고 모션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 안마 기능까지 들어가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전동 트렁크라던가 차선 이탈 버튼이 보이고 있고요. 핸들을 전동으로 조절하실 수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 실내 들어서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만 이천삼십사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역시 대형 차량에 걸맞는 굉장히 조용하고 정숙한 엔진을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점 두 개가 보이고 있죠. 이 차량은요, 하이테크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전방 주시 경고라는 이런 기능이 기본적으로 들어가 있는데, 졸음운전 방지라던가 이런 부분들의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깜빡이를 켜시게 되면 사각지대를 이렇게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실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에 따라서 이 계기판 색깔도 변합니다. 굉장히 고급스럽죠. 에코 모드고요. 이 모드에 따라서 이 계기판 색깔도 변하는 굉장히 고급스러운 십이 점 삼 슈퍼비전 클러스터가 추가가 되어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핸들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핸들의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 좌측으로는 음성 인식 모드 볼륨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우측으로는 이제 스마트 센서 패키지죠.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운전 보조 조향 기능하고요, smart cruise control 버튼, 그리고, 그리고 차량 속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실 수 있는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주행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돼요. 그래서 전방 주시만 하시면서 운전만 하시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에이치유디가 추가가 되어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제 십사 점 삼 인치 대형 와이드 모니터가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풀 터치식입니다. 터치감도 부드럽고 굉장히 좋고요. 기능 정말 많습니다. 뭐 셀 수도 없을 만큼 많은데 모든 부분을 다 터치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핸드폰 연결하셔가지고 음악이라던가 미디어 시청도 가능하고요. 뭐 폰 프로젝션 기능은 뭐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설정 들어가 보시면 설정 차량에서요, 이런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들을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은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전방안전, 운전자 주의경고, 차로 안전, 주차 안전, 후측방 안전까지 이런 안전가도 관련된 옵션이 모두 들어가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 륜 구동 차량이고, 주행 편의 들어가 보시면 smart cruise control이죠. 반자율주행인데 앞차의 간격도 조절을 해주고요, 속도도 조절, 조절을 해주는 smart cruise control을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지도 들어가 보시면 지도가 뭐 요즘은 전부 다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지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신형 차량에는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자동 업데이트가 가능한 내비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 그리고 이 차량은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증강현실 내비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도 나침반 클릭해 주시면 어떤 내비를 선택할지 이렇게 나오죠. 그럼 여기서 증강현실 내비 눌러주시면 앞쪽에 보이시는 그 화면이 내비에 그대로 나오는 증강현실 내비 또한 적용이 되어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이제 후진기어 넣게 되면 around view 옵션입니다. 화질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이고요. 네 번째 버튼 눌러주시면 삼백육십 도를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면서 출차를 할 수 있는 쓰리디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이고요. 아래쪽 센터 fascia 쪽으로 보시면 위쪽으로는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이 물리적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터치 패널이 보이고 있는데 이 공조 스위치 버튼들이 모든 부분을 다 터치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어요. 바람 세기, 그리고 바람 방향, 그리고 열선 통풍 시트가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 부분도 터치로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공기청정 버튼이라든가 핸들 열선까지 터치로 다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요. 그 양쪽으로는 이제 공조 스위치를 끄고 킬 수 있는, 그리고 싱크 버튼하고요, 내부 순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물리적인 버튼하고요. 그리고 터치 패널이 굉장히 조화롭게 고급스럽게 자리한 올 뉴 G80 차량이고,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무선 충전 기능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과 그걸 조절하실 수 있는 디아이씨의 셔틀과 기어는 다이얼식 기어를 채택하고 있고요. 오토 홀드 버튼 기능을 자리한 올 뉴 G80 차량이고요. 그리고 드라이브 모드 버튼하고요. 후방 센서에 관련된 버튼 자리하고 있고요. 스마트 키, 아, 스마트 키는 아쉽게도 하나만 보관이 되어 있네요. 그렇지만 저희가 출고할 때는 스마트 키 하나를 더 맞춰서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차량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이 있죠. 그래서 스마트 키에 이렇게 차를 앞뒤로 뺄 수 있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원격 스마트 주차 보조 기능을 가지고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인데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실내도로 가죽 살펴봐도 깔끔하죠. 깔끔한 가죽과 그리고 G80 차량 하이패스 꽂는 곳은 이 앞쪽으로 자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전동 커튼 버튼도 위쪽으로 자리하고 있는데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눌러주시면 커튼이 올라가고 내려가는 전동 커튼 버튼이 위쪽으로 자리하고 있는, 위쪽으로 보시면 블랙박스까지 설치해 놓으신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자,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고요. 뒤쪽 좌석 넘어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 이 차량 뒤쪽 좌석 컴포트 패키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armrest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스트 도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죠. 문을 열었다 살짝 닫으면 자동으로 닫히는 고스트 도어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이고요. 도어 트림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의 도어 트림인데 이 차량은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수동이긴 하지만 뒷좌석 플라이비 커튼 자리하고 있고요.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일 번에 메탈 그레인이 고급스럽게 자리하고 있고, 그 앞쪽으로 윈도우 스위치 역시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도어 트림 확인하실 수가 있고, 옆쪽에서 본 올 뉴 G80 차량 실내 모습입니다. 아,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일 번에 가죽의 패턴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뒷좌석 가죽은 굉장히 깔끔합니다. 정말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올 뉴 G80 이 점 오 터보 사륜구동 차량입니다. 이제 뒷좌석 들어가서 armrest 부분하고요, 실내 컨디션 좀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올 뉴 G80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습니다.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네요. 제가 촬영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등을 붙이고 손을 뻗으면 손끝만 살짝 닿습니다. 무릎 부분도 상당히 여유스럽게 남아있는 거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이 차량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에도 이렇게 독립적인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바람 세기나 바람 방향 그리고 온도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공조 스위치 버튼이 이 열에도 독립적으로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인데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뒷좌석 커튼이죠. 커튼을 올리고 내릴 수 있는 뒷좌석 커튼 버튼을 가지고 있는, 그리고 오디오를 간략하게 조절하실 수 있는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한 올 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이고, 앞쪽 좌석을 조절할 수 있는 walk-in 스위치도 자리하고 있는 올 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입니다. 오늘 준비한 올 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어요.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올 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올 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은요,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렇죠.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니고요. 아쉽게도 본인만 단순 교환되어 있는 무사고의 올 뉴 G 팔십 차량으로 오늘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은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 그리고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했고요. 등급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에 추가되어 있는 옵션 정말 많이 추가가 되어 있죠. 십구 인치 휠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파퓰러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하이테크 드라이빙 어시스턴트, 그리고 뒷좌석 컴포트 패키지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컨비니언스 패키지가 추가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스트 도어 들어가 있고요. 십구 웨이 에르고 모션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요. 그리고 실내 가죽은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일 번의 가죽 시트를 가지고 있는, 옵션 또한 굉장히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올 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려야겠죠. 오늘 준비한 올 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천이십일 년 오월에 등록했습니다. 단순 교환 있긴 하지만 무사고 차량이에요. 옵션 정말 많이 들어가 있죠. 파퓰러 패키지, 컨비니언스 패키지, 십구 인치 휠, 그리고 시그니처 디자인 셀렉션 일 번까지 옵션 또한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올 뉴 G 팔십 이 점 오 터보 사륜 구동 차량을 경원모터스만의 특별한 금액입니다. 어디서도 아마 이런 옵션에 이 정도 주행거리를 가진 차량을 이천만 원대엔 절대 만나보실 수 없으실 금액인데, 오늘 경원모터스에서 특별한 금액인 이천구백구십만 원에 준비했으니까 구매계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하고 있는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